외워주세요. 아, 이월 달에 무슨 프로그램 할 것인지 저한테 좀 내주세요 했더니 프로그램이 오백십구 개에 이십사억에 이만여 명 정도가 수강을 올해 한다고 저한테 자료를 내줬어요. 자, 그런 것들을 주민들은 안다 모른다?
몰라요.
모르잖아요.
네.
이거 절대 모르. 저도 몰랐어.
네.
자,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었죠.
예.
종합 안내지라고 저기 있어요. 나중에 보세요. 쉬는 시간이나 한번 봐봅시다. 평생학습 프로그램 종합 안내지 해가지고 여기는 세상 가장 큰 대학 운영에 대한 거고, 서구 평생학습 사업 안내라고 있어요. 여러 가지 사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급 배송 배달 강좌 런투유가 있어요. 자, 주민이 원하는 장소, 주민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주제의 강사가 직접 찾아가는 프로그램이에요. 사업이에요. 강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우리 강사님들은?
강사가
그렇죠. 저희 세상에서 가장 큰 대학 홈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 강사 은행란이 있어요. 백여 분을 지금 현재 등록시켜놨어요. 자, 그러면 입맛 좋게 골라 먹는 재미. 예, 단 오 인 이상일 때. 그러면 이틀 만에 바로 강사님이 찾아간다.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니, 사업이. 그래서 지금 추진하고 있어요. 자, 자세한 사항은 전화하시면 돼요. 담당자한테. 프로그램 봐봅시다. 세상 가장 큰 대학 서구 상반기 정규 프로그램. 시민 참여부터 쭉 해가지고 삼십오 개 프로그램. 그 다음에 기획특강이 있고 비정규 프로그램 중에서 기획특강이 있어요. 기획특강 중에 하나야, 이게. 이게 하나다. 그 다음에 동캠퍼스 프로그램이 있어요. 동마다 하나씩 동캠퍼스를 둬가지고 가까운 곳에서 학습을 받을 수 있도록 많으면 다섯 개, 적으면 네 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몇 개다? 팔십오 개다. 자, 이렇게 쭉 있고요. 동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도 엄청 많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청소년 수련관, 문화의 집, 우리 서구의 도서관이 몇 개 있을까요? 많이요. 자, 상록도서관, 어린이 생태학습 도서관, 서구 공공도서관, 그 다음에 서빈마루 도서관, 대표적인 도서관이에요. 프로그램 이거 말고도 엄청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쫙 쭉 봐봅시다. 복지관, 협의마루 시니어센터, 서구노인 종합복지관, 서구문화원, 서구문화센터 이렇게 쭉 합쳤더니 몇 개가 나오더라?
네.
육백이십 개.
육백.
육백이십 개. 오백십구 개는 수요조사를 내가 먼저 한 거예요.
네.
예측을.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했더니 육백이십여 개가 여기에 있더라. 이것들을 지역 주민들이 어서오세요. 스피치 강의예요. 자, 보일 수 있도록 누가 만들었다?
제가 만들었다.
네?
제가 만들었다. 이걸 누가 만들겠어요? 담당자가 만들지. <laughs> 자, 대학을 한번 봐봅시다. 진짜 대학 만들었어요. 자, 세컨대 총장님, 부총장님 당연히 되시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세 개 학과가 있어요. 시민참여학과, 인문사회학과, 문화예술학과. 학과장님도 계시고 학장님도 계셔요. 자, 근데 부서에서 이렇게 붙었어요. 아까 부서가 몇 개 있다고 해서 서구청에?
열여덟 개.
사십 개. 열여덟 개는 동행정복지센터.
여덟 개.
그 다음에 동이 열여덟 개가 있다고 했죠. 동마다 동캠퍼스 이렇게 하나씩 뒀다고 했죠.
네.
그 다음에 학습놀이터는 말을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없으니까. 자, 이렇게 쫙 보면 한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네. 자, 이게 세컨대예요. 자, 학과 운영은 냅두고요. 명예학위제를 운영하고 있어요. 학사, 석사, 박사 과정. 자, 학사 한번 봐봅시다. 학사는 졸업이 백 시간이에요. 단, 전공 사십에 교양 육십 시간 이상 들어야 돼.
음.
자, 전공하고 교양하고 나눠지는 이유가 있어요. 전공은 뭐냐면 자격과정이라든지 활동과 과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심오한 과정. 누가 반, 누가 판단했을 때?
음.
제가 판단했을 때. 왜냐하면 이걸 누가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주사님.
자, 석사, 박사는 쳐다보지도 마세요. 왜?
아직 한지 얼마 안 됐어요.
학사 졸업생이 한 명도 없어.
음.
어. 작년 팔월 삼십일일 날 우리가 입학식을 했어요.
음.
자, 근데 학위제를 운영하는데 앞에가 뭐가 붙어요?
명예.
명예.
명예. 왜 명예가 붙었을까요?
귀한 거잖아요.
정규 과정이 아니니까요.
음.
시잘데가 없다는 거야. <laughs> 전혀 시잘데가 없어. 이거 따면 뭐가 좋아요? 물어보지 마세요. 아무 시잘데 없어. 단 명예가 붙었잖아. 누구한테 좋아요?
본인한테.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야. 본인 자신한테. 그래서 명예가 붙은 거야. 어. 이걸 가지고 어디다 써먹는다? 안 써먹는다?
안 써먹는다.
못 써먹는다고. 생각도 하지 말라고. 자, 그러면 왜 이걸 하냐? 이천십삼 년도부터 서울은 서울시에서 서울시민대학을 운영하고 있어요. 여러 프로세스로. 이거를 우리가 그냥 도입해 온 거예요. 하고 있는 것을. 자, 우리도 물어봤죠. 자, 이거 서울시민들한테 학사, 석사, 박사과정 졸업하면 뭐가 좋아요? 아무것도. 본인이 명예스러운 거예요. 졸업 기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학점만 남은.
음, 없다고. 졸업 기간이 없어. 백 시간만 받으면 돼.
음.
예. 그래서 구십구 세 때 내가 구십구 세까지 교양 팔십 시간을 받았어. 아니, 그 전공 사십에 교양 사십을 받았어. 그럼 뭐 몇 시간이, 뭐 몇 시간이 남아요?
교양 이십.
교양 이십 시간이 남잖아. 그럼 구십구 세 때 갑자기 죽을라 하다가 이십 시간을 생각나가지고 빠딱 일어나가지고 아, 나 이십 시간 듣고 죽어야겠다 하고 듣고 졸업장 갖고 가만히 편하게 돌아가시면 돼요.
안 죽었어.
아시겠죠?
네.
예. 자, 이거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시민참여, 인문사회, 문화예술이 기본적으로 세 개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부서가 이렇게 붙어요, 이제. 어떤 것들은 프로그램 한두 개 붙는 것들은 시민참여학과. 근데 부서가 붙어가지고 서구에 국악전수관이 있어요.
네.
거기서 프로그램 해요. 몇 개? 이십 개. 이거를 들으면 교양으로 점수를 해주겠다. 자, 주민정보학과 서구청 이 층에 보면 주민정보화 교실 있어요. 거기서 몇 개 일 년 동안 삼십이 개 프로그램이에요. 기본적인 인터넷, 스마트폰, 파워포인트, 엑셀 무료로 해요. 이걸 들으면 교양으로 점수를 해주겠다. 자, 보건소. 그 다음 대학도 붙었어요. 보건대, 전남대. 그 다음에 하반기는 조선이공대 붙을 거예요. 자, 요렇게 하다 보니까 사십 개 부서가 있는데 열다섯 개 부서가 붙었어요. 올해. 자, 두 개 대학이 붙었고 열 개 학과가 만들어졌고 백팔 개 프로그램을 들으면 뭐다? 세컨대다.
아,
음. 여기에 보면 세컨대 학과로 편입되어 있는 것이 있고 일반적으로 편입되어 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전에는 프로그램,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들었다면 이제 대학생처럼 졸업을 하려면 졸업을 안 해도 상관없어요. 졸업을 하고 싶으면 뭘 먼저 봐야 된다? 이제 전공하고 교양을 먼저 봐야 돼.
전공하고 교양하고. 네.
그래서 내가 전공이 부족한 시간은 무슨 프로그램 들어야겠다.
음.
아시겠죠?
네.
네. 자, 우리가 홈페이지가 있어요. 앱도 있어요. 깜짝 놀랐네. 그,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천육백 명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삼천백오십육 명이 가입됐어.
음.
음, 많이 됐죠. 올해 육백여 명이 가입했어.
음.
일월부터 지금까지 통계를 내보니까.
음.
자, 근데 우리가 서구가 이십팔만 삼천 몇 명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어, 근데 삼천 명, 음, 가지고 놀고 있는 거야, 한마디로.
음.
음,
어,
너무 안타깝지 않아요? 응. 너무 안타깝잖아. 어떤 분은 이래. 홍보 안 할래요. 왜?
경쟁.
나만 갖고 싶어.
음.
세컨대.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홍보를 많이 해줘야죠. 어, 우리가 지금 두 개 층을 쓰고 있어요. 강의실이 하나는 사 층은 좁아요. 오 층은 이렇게 좀 넓긴 하지만 그래도 좁아.
음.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면 이거 강의실 넓혀주겠어요? 안 넓혀주겠어요?
넓혀주죠.
넓혀주죠.
넓혀주겠죠?
네.
그거를 저는 원한다니까. 한 열, 열 개, 막 강의실 열 개 대불고 막 요리교실 대불고 막, 응? 그렇게 해야 이게 세컨대가 정말 대학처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런 구호를 하고 있죠. 친구야, 세컨대 가자. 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야,
세컨대 가자.
세컨대 가자.
친구야,
세컨대 가자.
세컨대 가자.
친구야,
세컨대 가자.
세컨대 가자.
친구야.
세컨대 가자.
그렇지. 그래서 한 명당 열 명씩 모셔. 가입만 시키라고, 일단 가입. 네, 가입을 시키면 되니까. 왜냐면 제가, 제가 밖에 나가가지고 막 주민들한테 세컨대요, 뭐 세컨대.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하지 않은 이상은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맞아요.
몰라. 네.
다른 구에서도 이걸 듣고 싶어해요. 다른 구 사람 안 되죠.
안 되죠.
네.
근데 딸 수는 있어. 어거지로, 어거지로. 왜 우리는 일단은 서구 주민 우선으로 하는데 타구 주민이 하면 대기야, 대기. 결제도 안 돼.
네, 대기, 그러니까 인기 프로그램 들어가도 못해요.
결제도 안 돼. 예. 대신 그 저기 이제 그 안 찼을 때, 예?
대기만 되고. 네.
안 찼을 때는 우리가 이제 넣어주긴 하는데 타구 주민이, 아니 서구 주민도 이거 따라야 아무 씨한테 없는데 타구 주민 딱 뭐 하려고?
그래서 인기 너무. 아, 아니 본인이 필요하니까.
아, 필요하니까.
정, 정리 수납 전문가 가지고 들으려고 하는데 차버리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러죠.
예, 예.
음, 음, 그래요. 아무튼, 어, 타구는 또 타구에서 열심히 들으시면 돼. 예? 자, 혹시 여기까지 하는데 질문 있을까요?
그 관심 있는 강좌가 낮에만 있더라고요.
네. 예.
다른 몸만 이렇게 듣고 싶었는데, 예, 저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예, 예, 예. 어쩔 수 없어. 강의실이 조그만하잖아요. 두 개밖에 없어.
열 명 정리시키다.
음. 그리고 또 열 명으로 줄일 거예요. <laughs> 어, 아무튼, 음, 여러분들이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정자도.
시간이 돼가지고 이제 강사님한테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